자, 하나마이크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세력주티비 이교수입니다. 자, 현재 하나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올해 상반기부터 차근차근 바닥을 다지면서 최근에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기술적으로 의미 있는 반등 시도가 이어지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박스권 조정이 좀 길어지면서 많은 분들이 좀 불안해하고 계신데요. 제가 먼저 결론부터 좀 말씀드리자면 현재 마이크론은 실적 그리고 수급이 모두 좋아지고 있는 시점이고 여기에 추가적인 패키징 증설, 에이아이 반도체 연계 기대감까지 붙어있기 때문에 절대 가볍게 볼 종목이 아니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제 라이브 방송 보셨던 여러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종목은 작년부터 언급을 드렸었고요. 작년 십일월부터 십이월 그리고 올해 삼월 눌림목에서도 저희 가족분들은 매수 안내 드리면서 이미 분할 수익을 실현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근데 문제는 최근 박스권 돌파 직전 자리에서 뒤늦게 들어오신 분들, 대부분 주식 경험이 많지 않으시거나 하나마이크론이 어떤 기업인지 정확히 모르고 단순히 에이아이, 반도체라는 말만 듣고 오신 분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분들한테 지금 가장 필요한 건 뭐다? 바로 명확한 타점 그리고 대응 전략이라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국내 주식은 된장처럼 묵힌다고 수익이 나는 게 아닙니다. 한 번 진입했다가 매도 타이밍 한번 잘못 잡으시면은 여러분들의 자금은 몇 년이고 묶여있을 수 있습니다. 우량주건 테마주건 결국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한테 중요한 건 결과가 아니고 타점입니다. 차트는 과거일 뿐입니다. 미래는 일정과 타이밍이 만들어내는 거고요. 하나마이크론은 단순한 반도체 테스트 업체가 아닙니다. 요즘 시장에서 가장 핫한 고성능 메모리, 즉 에이치비엠이나 에이아이 칩이든 이 마지막 공정, 테스트와 패키징을 책임지는 기업이에요. 이게 왜 중요하냐? 요즘 반도체 시장에는 누가 만들었냐도 중요하지만 누가 제대로 포장하고 안정화를 했느냐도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포지션에서 하나마이크론은 확실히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분기 실적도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장 예상을 소폭 상회하면서 실적 안정성까지 보여줬고요. 베트남 신규 라인이 증설이 본격화되면 하반기부터는 매출 증가 구간 진입이 유력하다는 리포트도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에이아이 반도체 수요에 맞춰서 테스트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가능성이 있다는 점, 여기에 기관 수급이 계속 붙고 있다는 점은 단기 모멘텀으로도 강력한 요소가 좀 될 수 있겠죠. 자, 하지만 중요한 건 이 호재가 아니라 이 호재를 우리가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입니다. 지금처럼 일정이 명확하고 실적도 뒷받침되는 종목은 대부분 계단식 파동, 즉 N자형 흐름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치고 올라갔다 눌리고 다시 올라갔다 눌리고 이런 흐름들이 반복되는 거죠. 문제는 이런 눌림 구간들, 이런 눌림 구간들에서 버티지 못하고 던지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항상 강조하죠. 어깨 높이에서 삼십 퍼센트씩 분할 수익 실현하시면서 여유 있게 다음 파동을 노려야 한다고요. 유튜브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위 번호 보이시죠? 이 번호로 하나마이크론, 하나마이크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라고 생각하고 사 차 매도 구간, 사 차 매도 구간 포함한 다음 실적 발표일, 증설 스케줄, 기술적 눌림 타점 전부 정리된 자료 보내드릴 겁니다.
자, 특히 최근 만 이천 원대에서 만 사천 원대 구간에서 진입하신 분들 같은 경우 평단도 꽤 높을 거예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문자 보내주실 때 평단가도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천 원 단위로 나눠서 디테일한 대응 전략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말씀드리지만 시장에서 올라가는 종목 보고 뒤늦게 진입하신 분들, 즉 고점에서 쫓아가신 분들은 심리적으로도 취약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내가 잘 모르는 종목, 내가 기대감만 듣고 산 종목, 그런 종목은 조금만 조정이 와도 손이 먼저 나가요. 그래서 그런 분들일수록 더 냉정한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트레이더가 아니에요. 최고점 찍으려는 욕심보다는 안전하게 한 파동씩 나눠 먹을 수 있는 그런 투자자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살아남는 법이자 수익을 지킬 수 있는 방법입니다. 하나마이크론 이번에 한 번 더 올라가기 위해 아주 중요한 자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삼 분기에는 패키징 라인 신규 투자 계획 발표와 관련해 기관 수급 집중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직 움직임이 끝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사 차 매도, 사 차 매도가 중요하다고 보는 거예요. 수익 챙기면서 다음을 준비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하나마이크론은 단순한 단기 급등 종목이 아니라 수익성과 성장성을 겸비한 중소형 우량 반도체 기업이라는 겁니다. 실적 좋고 사업 명확하고 재무도 안정적입니다. 오히려 지금처럼 시장이 혼조세일 때 더 빛을 발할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지금이 여러분들의 자금이 묶이느냐 아니면 수익을 보고 탈출하느냐, 요거에 대한 갈림길일 수도 있습니다. 단순히 뉴스나 찌라시 보고 움직이지 마시고 확실한 타점과 전략 가지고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문자로 하나마이크론 그리고 평단까지 보내주시면 다음 실적 발표일 예상 매출, 수급 예상 구간 도표까지 보내드리면서 저 이교수가 직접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 가격에 매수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은 매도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건지 이러한 매매 전략들을 실시간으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기존 가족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신규 가족분들이 안내받아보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 하단에 보시면 공일공 이팔사육 삼사사팔 제 개인 번호고요. 저한테 문자로 제로라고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바닥권에서 매수가, 매수 이유 보내드리고 있고요. 위에선 수익 보실 수 있는 매도 전략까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매수 섹터 가이드, 대응 전략, 흐름 분석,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대기자분들이 워낙 많아서 제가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하루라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게 하단에 적힌 번호로 이팔사육 삼사사팔 제로라고 꼭 보내주시고요. 저는 이번 기회에 우리 여러분들이 늦지 않게 수익을 벌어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좀 잡아갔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가족 여러분들께 제가 추천 종목들 보내드렸었죠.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요. 수익이 굉장히 잘 나고 있습니다. 일주일 사이에 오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 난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있고 우리 가족분들도 수익을 굉장히 많이 보고 계십니다. 몇 가지 보여드릴게요. 우리기술투자입니다. 이거는 영상으로도 제가 한번 다룬 적이 있었죠. 코인 관련 테마주로서 영업이익이 계속해서 증가해가고 있는 우리기술투자 매수가를 육천백오십 원에 설정 한번 도와드렸었는데 현재 주가가 만 이천 원을 돌파해가면서 우리 가족 여러분들께 구십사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보여준 종목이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도 진행 중에 있고 제가 말씀드렸던 타점까지는 오지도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수익률 백 퍼센트 이상 더 치고 올라갈 종목이고 관심 종목에 넣어두신 다음 유심히 보고 계시면 제가 문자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제가 이만 삼천 원대에 오랜 기간 횡보했던 만큼 세력들의 매집 물량이 정말 많다고 말씀드렸었죠. 이번 정세 흐름 변동 이슈로 인해 반등 움직임이 보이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우리 가족 여러분들께 단기 스윙주로 추천을 드렸었는데 겨우 세 달 만에 수익률이 무려 백칠십이 퍼센트까지 치고 올라온 종목입니다. 현재 코스피에서도 가장 핫한 종목 중 하나죠. 육만 이천칠백오십 원을 돌파하고 있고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질 수 있도록 여러 사회적 이슈들과 변수들을 제가 살펴본 다음 문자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마리서치, 이 종목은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현재 오십만 원을 넘어가고 있고 차트를 보시면 여기 십일만 원대에서 제가 추천을 드렸었죠. 이 당시에 K-뷰티가 글로벌하게 활성화가 되기 시작하면서 여자라면 모를 수가 없는 피부 미용 재료인 리쥬란이 세계적인 화제가 되었고 그에 따라 미용 관련 선두주자로서 자리 잡고 계속해서 상승하면서 현재 수익률 사백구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는데 앞으로의 전략과 대응 방법은 우리 가족분들에게 먼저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런 종목들을 잡아야 된다라고 지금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매수가랑 매도가, 매도 이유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화면에 나와 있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팔사육 삼사사팔 이 번호로 저한테 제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전략을 함께 도와드릴 거예요. 몇 시부터? 아홉 시 이전, 장 시작하기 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밑에 나와 있는 번호로 반드시 제로, 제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냥 보내드리고 싶어도요, 제가 번호를 모르면 보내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꼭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확인을 하고 보내드릴 수가 있다 라는 점 말씀드리는 거고, 신청하셔서 여러분 앞으로 수익 많이 챙겨가시고요. 저를 믿고 함께 해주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종목들 열정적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호로 꼭 문자 보내주시고 함께 발 맞춰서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